안녕, 나는 동양 고대 이야기를 전해주는 안토니아. 그럼 이야기를 시작할게. 오늘 이야기할 주제는 고대 만리장성을 지은 이유에 대해 말해보려 해. 만리장성은 전국시대에 여러 나라가 지은 장성을 진나라가 연결한 것을 시작으로 만들어진 약 6,000km의 긴 장성이야. 그렇다면 진나라는 왜 여러 나라가 쌓은 장성을 연결하여 이렇게 기다란 장성을 만들었을까? 먼저 첫 번째로는 북방 유목민의 남하를 막을 목적이야. 날씨가 추워지는 겨울일수록 북방민족의 특징인 목축을 기르기 어려워지기에 북방민족들이 많은 목축을 이끌고 따뜻한 남쪽으로 내려왔어. 하지만 진나라는 만리장성을 만듦으로써 북방민족들의 남하를 막고 북방민족을 통제할 수 있는 국경을 만들 수 있었어. 또한 만리장성을 통해 여러 지역 전투에서의 이점을 가져갈 수 있었어. 예를 들어 산속에서의 전투에서는 장성을 통해 게릴라전에서 보급을 통한 전투의 지속성을 가져갈 수 있었고, 초원에서는 장성에 들어가서 방어전 혹은 원거리 무기를 통해 공격하는 등 여러 지역에서의 강점을 살릴 수 있었어.